네, 오늘은 시편 팔십칠 편을 통해서 나의 모든 근원이 주께 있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보는 이제 팔십칠 편은요, 이제 표제어에 보니까 고라자손의 시, 곧 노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제가 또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고라자손은 원래 레위, 어, 성저, 성막 기구들을 운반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근데 아, 그 고라라고 하는 그 조상이 이제 그 아론의 그 어떤 직분까지, 즉 이제 제사장의 권한까지 넘보려다가 이제 그것 때문에 불평과 불만을 하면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땅이 갈라져서 삼켜지는 그런 비극을 겪고 말았죠. 어, 이런 배경 때문인지는 몰라도 고라 자손들의 이런 시편들에는 어떤 성전에 대한 깊은 사모함이 이렇게 강하게 느껴지는 그런 뉘앙스가 굉장히 많아요. 오늘 시편도 마찬가지입니다. 시편 기자는 하나님이 성전이 있는 이 예루살렘, 곧 이제 그 곳이 어디냐, 시온이라는 표현을 가지고 이 시온에 대한 사랑과 또 존귀함을 찬양하고 고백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팔십칠 편의 이제 배경을 함께 좀 살펴보자면, 사실 학자들도 이제 언제 기록된 시편일까 이렇게 유추는 하지만 정확히 알 수 없다라고 합니다. 어, 그런데 이제 주로 두 시기에 쓰여졌을 가능성들을 좀 주장을 합니다. 첫 번째는 히스기야 왕 시대로 보는 견해예요. 당시 이제 남유다, 그 유다는 앗수르의 침공을 이겨내고 살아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보호하신 사건이 있었어요. 그리고 그 당시에 이사야 선지자가 이제 등장을 하는데, 이사야 선지자가 그 시기에 애굽을 라합이다라는 표현을 또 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시편 팔십칠 편도 아마 그런 맥락에서 이해할 수 있겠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학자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바벨론 포로 이후에 기록되었을 가능성을 또 이야기하더라고요. 이 본문 사 절에 바벨론이 언급이 되는데 앗수르는 나오지를 않아요. 근데 앗수르는 북이스라엘을 멸망, 멸망시킨 강국이었지만 실제로 이제 주전 비씨 육백십이 년에 사라졌기 때문에 이제 이 시인이 앗수르를 언급하지 않, 않는 것을 근거로 해서 아, 그 이후에 이제 이 시편이 쓰여졌을 것이다 생각하는 학자들도 있다라고 합니다. 우리가 지금 이, 시, 이 시대에 와서 어떤 배경 속에서 어떤 시기에 정확하게 쓰여졌는지는 알 수 없지만 분명한 것은 이 시편이 시온으로부터 하나님의 구원이 온 세상으로 퍼져나갈 것을 고대하고 선포하고 있는 노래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 시편 기자가 과연 무엇을 찬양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시인은 일 절부터 삼 절까지 이 시온의 영광에 대해서 노래를 하고 있는데요. 자, 일 절을 보시면 그의 터전이 성산에 있음이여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하나님의 터전이요 거룩한 산에 있다, 거룩한 성산에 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말은 바로 예루살렘 성전이 있는 곳 시온을 의미하는 말인데요. 어, 근데 우리가 잘 아시다시피 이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곳은요, 굉장히 뭐 아름답거나 이러한 곳이 아니에요. 그리고 뭐 높고 또 아름다운 산도 아니고 물이 풍성하거나 뭔가 풍요로운 도시도 아닙니다. 왜냐면 그 주변 자체가 대부분 광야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해발 한 팔백이십 미터 정도 되는 약간 동산 같은 느낌이에요. 그런 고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그럼에도 예루살렘을 성산이다, 그러니까 거룩한 산이 될 수 있는 이유가 과연 뭘까요? 그 이유는 하나님의 임재가 그곳에 있었기 때문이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전을 그곳에 두셨고요. 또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그곳에서 시작하셨다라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기 때문에 성산이라는 말을 붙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절을 보세요. 여호와께서 야곱의 모든 거처보다 시온의 문들을 사랑하시는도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제 이어서 시인이 하나님의 사랑을 고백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전역에 있는 모든 땅보다 시온의 문들, 즉 예루살렘 성문들을 더 사랑하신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예루살렘은 처음부터 특별한 도시는 아니었어요. 원래는 여부스 족속이라고 하는 그런 족속의 작은 언덕으로 이렇게 불리었던 곳입니다. 근데 언제부터 이게 떡상을 하게 되냐면 다윗이 이곳을 정복한 이후부터 여기에서 이제 다윗성이 딱, 딱 이름이 붙게 됩니다. 그래서 그곳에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하나님의 언약궤가 잠시 머물렀던 곳이고, 이후에 이제 솔로몬이 어떻게 해요? 아름다운 성전을 그곳에 지으면서 그곳이 하나님의 이름이 거하시는 장소가 되었던 거예요. 그래서 시온이라는 이름이 어, 예루살렘 전체를 대표하는 이름이 되었고요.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백성 공동체 전체를 상징하는 말이 되었어요. 하나님께서 시온의 문들을 사랑하신다는 이 말씀, 곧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시작되는 통로로서 이 예루살렘, 이 예루살렘 공동체를 사랑하신다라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시온, 시인은 이제 삼 절에서 하나님의 성이여 너를 가리켜 영광스럽다 말하는도다 하면서 셀라 이렇게 어, 찬양하고 있습니다. 이제 시인은요, 예루살렘을 하나님의 성이다 라고 다시 또 바꿔서 말해요. 그리고 사람들이 너는 참으로 영광스럽다 라고 말한다고 이야기하죠.
어, 예루살렘은요, 스스로가 영광스럽다라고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보고 또 그곳에서 일어난 일들을 듣고 또 경험해 가면서 하나님께서 자신들에게 행하신 일들로 인해서 그 도성을 영광스럽다, 높게 평가하게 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사야 선지자도 이 시온에 대해서 이렇게 예언을 하는데요. 이 본문이 어디냐면 이사야 이 장 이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우리 이 안에 구절 보면 굉장히 익숙한 구절이 있어요. 우리 예전에 오, 어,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올라, 이, 이 찬양 아시죠? 네, 이 찬양에 딱 구절이 여기 들어가 있거든요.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이사야 이 장 이 절에서 삼 절입니다. 말이되 여호와의 전에 산이 모든 산 꼭대기에 굳게 설 것이요 모든 작은 산 위에 뛰어나리니 만방이 그리로 모여들 것이라. 삼 절 많은 백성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 산에 오르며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그가 그의 길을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라. 우리가 그 길로 행하리, 아, 하리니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 나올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임이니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루살렘은 이제 더 이상 아주 작은 어떤 작은 족속의 그런 수도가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열방을 향한 그 율법이 담겨져 있고 하나님의 말씀이 담겨져 있어서 그곳에서 하나님의 구원이 시작되는 중심이자 핵심이라는 것을 이렇게 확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걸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이제 시온의 영광을 찬송하다가 이제 후반부로 넘어갑니다. 이제 사 절에서 칠 절로 넘어오면요, 하나님께서 열방을 어떻게 당신의 백성으로 부르시는지를 보여주고 있어요. 자, 사 절입니다. 나는 라합과 바벨론이 나를 아는 자 중에 있다 말하리라. 보라, 블레셋과 두로와 구스여 이것들도 거기서 났다 하리로다. 여기 보면 딱 라합이 등장합니다. 그죠? 여기 나오는 라합이 뭐예요? 기생 라합이 아닙니다. 오해하시면 안 돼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사야가 이거를 이야기했어요. 라합이 애굽을 가리키는, 이집트를 가리키는 말이에요. 이사야 삼십 장 칠 절을 보시면요, 내가 애굽을 가만히 앉은 라합이라 일컬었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 애굽과 바벨론이 등장한다라는 건 당시 강대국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강대국으로 이스라엘을 항상 짓누르고 고통을 안겨주었던 어떤 적대적인 나라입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요, 이들조차도 자신을 아는 자들로 인정하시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블레셋, 두로, 구스 같은 나라들, 시온에서 태어난 자들로 인정해 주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 그러니까 사 절이 말하는 게 뭐냐면 하나님의 구원이라는 건요, 과거의, 과거의 어떤 적대적인 관계나 또 민족의 경계조차도 넘어서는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이 담겨있는 구속 사역이다라는 것을 여기에서 암시하고 있는 거예요. 즉 하나님의 구원이 얼마나 크고 위대한지를 나타내고 노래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 절 육 절을 보시면요, 시온에 대하여 말하기를 이 사람 저 사람이 거기서 났다고 말하리니 지존자가 친히 시온을 세우리라 하는도다. 여호와께서 민족들을 등록하실 때에는 그 수를 세시며 이 사람이 거기서 났다 하시리로다. 셀라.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께서 모든 민족을 품어주실 수 있는 분이지만 하나님은요, 어떤 민족을 품어주시겠다라고 약속했기 때문에 이 민족 전체를 무조건 구원하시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 절에 보시면요, 개인이 등장합니다. 이 사람, 저 사람. 그리고서 육 절에 민족들을 등록하실 때라고 하는 표현이 나오죠. 그러니까 한 사람 한 사람을요, 하나님께서 일일이 민족들로 등록하신다는 거예요. 그 한 사람 한 사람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지역이나 어떤 민족이나 어떤 소속에 있는 사람들이 지역이나 민족으로 인해서 구원을 받게 되는 것이 아니라요. 구원이 어떤 거예요? 각자 개인에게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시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육 절의 표현은요, 고대 이제 전쟁을 치르고 나면 패전한 나라가 돼, 나라는 보통 어떻게 돼요? 노예가 되지 않습니까? 어, 그래서 이제 노예가 될 사람들을 한 사람씩 숫자를 세가면서 이름을 들려서 불러가면서 등록을 시켰다고 해요. 근데 하나님께서도 자기 백성을요, 그렇게 한 사람 한 사람씩 수를 세시고 이름을 기록하신다라는 거예요. 이 표현은 이거 같아요. 요한계시록에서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들을 우리가 떠오르게 하는 것 같아요. 무슨 얘기냐? 하나님께서 포로로 아예 삼으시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포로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완전 확정을 짓는 거예요. 그 누구도 지울 수 없는 하나님의 손글씨로 생명책에 기록되게 하신다라고 하는 의미가 담겨 있어요. 그리고 바로 이러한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을 칠 절에서 마지막 찬양으로 이 시편이 딱 마무리가 돼요. 자, 칠 절이 팔십칠 편의 하이라이트인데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한번 고백해 볼게요. 칠 절. 노래하는 자와 뛰어노는 자들이 말하기를 나의 모든 근원이 네게 있다 하리로다. 아멘.
여기서 노래하는 자, 뛰어노는 자들은 누굽니까? 하나님께서 그 이름을 생명책에 등록한 사람들을 뜻하는 거죠. 그들이 근데 어떻게 찬양, 찬양한다고요? 나의 모든 근원이 곧 구원을 베푸신 하나님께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고백한다라는 거예요. 자신들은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다라고 이렇게 노래하게 되고, 노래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존재의 근원, 삶의 방향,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원인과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의 이유가 이 유일한 구원의 소망 되신 하나님께 모든 원인이 있고 근원이 있다라고 이렇게 노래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 성도님들, 오늘 이 시편 팔십칠 편은요, 단순히 어떤 지역적인 예루살렘, 이런 땅, 지역적인 것들을 노래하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질 하나님의 회복과 하나님 백성의 정체성을 미리 보여주고 있는 찬양시라고 볼 수 있어요. 우리 성도님들, 이스라엘은요, 원래 하나님의 시민이 아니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택하셔서 부르셨잖아요. 그죠? 근데 그건 우리도 똑같아요. 우리도 시온의 시민이 아닙니다. 우린 예루살렘 주민이 아니에요. 그죠? 오히려 우리는 애굽이나 또 바벨론과 블레셋과 같이 그렇게 살아왔던 자들이었습니다. 하나님과 우리는 원수가 되어버렸고요. 하나님의 언약 밖에 있었던 자들이고요. 아무런 이 세상에 대한 기대와 소망 없이, 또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이 없이, 그 구원에 대한 소망이 없이 그렇게 정처 없이 떠돌며 살아가던 그런 자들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우리에게 누가 찾아오신 거야? 하나님께서 먼저 찾아와 주셨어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부르셨고요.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십자가로 말미암아 우리를 깨끗하게 해 주셨고요. 부활의 생명으로 우리에게 이제 새 생명과 하나님의 자녀라고 불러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일관아, 너도 시온에서 났어. 너의 이름이 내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다 라고 이렇게 불러주시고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우리 사랑하는 낮은담교회 성도님들, 이게 바로 우리가 가져야 할 정체성입니다. 나의 모든 근원이 하나님께 있습니다. 나의 모든 구원이, 나의 모든 소망이, 나의 모든 삶의 이유가 하나님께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정체성이라는 거예요. 이보다 더 확실한 우리의 신분은 없다라는 것, 우리 성도님들 꼭 기억하십시오.
세상이 우리를 어떻게 보든지요, 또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평가하고 어떻게 손가락질 하든지 간에 우리는 누구예요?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 우리 스스로가 바라봤을 때도 너무 부족하고 못나 보인다 할지라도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정체성을 이미 결정하셨다라는 것. 넌 시온에서 난 자야. 일관아, 넌 시온에서 난 자야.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태어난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 꼭 기억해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더욱더 감사한 것은 하나님께서 그 이름을 절대 잊지 않으시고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이름을 불러가며 하나님께서 기록하셨다라는 거예요. 이게 우리의 신분이에요. 우리 성도님들 혹시라도 요즘 살아가면서 자기 자신을 바라볼 때 누군가와 비교해서 나를 이렇게 바라보면서 아, 한심하고 또 괴롭고 힘들어하는 분들이 혹시라도 계시다면 세상을 기준으로 자신을 평가하거나 또 자신을 너무 막 괴롭히지 마십시오. 오히려 그 시간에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실 저도 요즘 우리 이제 애들을 키우면서 에휴, 막 역정도 많이 내고 또 화도 많이 내고 우리 지원이 정원이 바라보면서 이제 유은이가 갓난 아이다 보니까 첫째 둘째도 사실 굉장히 어린 우리 자녀잖아요. 근데도 마치 막 중학생 대하듯이 막 이렇게 대할 때가 많아요. 그러면서 막 화도 많이 내고 막 역정도 많이 내면서 이렇게 볼 때가 있어요. 근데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좋게 바라보시는데 제가 어느 순간 아, 우리 내 자녀를 내가 하나님처럼 정말 바라보지 못하는 죄인이구나 이러면서 막 무너지고 막 어려울 때가 많더라고요. 근데 그때 제가 무너졌던 이유 보니까 아, 그치, 내가 예수, 예수님을 더 못 바라보지 못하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근데 오늘 다시 한번 생각하십시오. 세상을 기준으로 또 내 있는 객관적인 모습을 가지고 나를 평가하거나 무너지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나를 아시고요, 나의 이름을 기억하시오 하시고 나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불러주셨다라는 이런 담대한 믿음을 가지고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오늘 다시 한번 담대하게 용기 있게 힘내서 오늘 하루를 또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세상이요, 우리를 아무리 흔들어도요, 세상의 성공이나 인정이나 내세울 것이 없는 내 인생이라 할지라도요, 하나님의 생명책에 등록되어 있다. 그것 하나면 우리 인생은 충분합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그 시온의 백성답게요. 또 신자답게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된 그 사람답게요. 세상을 두려워하지 마시고요. 예수 안에서 그렇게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면서 우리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구원의 기쁨으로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이 녹록치 못한 이 현실을, 이 하루를요, 예수 안에서 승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